오늘은 이 음악을 제가 했었나요? 살인자가 왔네를 했었나? 내가 안 했던 것 같은데? 벌레소년 음악사에서 했나? 기억나시는 분 있나요? 내가 이거 안 했던 것 같아. 어, 벌레소년 음악사가 돌아왔습니다. 어, 안 했죠?
치기 전 외쳐보자.
감사합니다.
시벌것들 내로남불 파이야. 사대강 원전 지랄 태양광 더 미세먼지 씨바다. 사드 지랄 북인권하다 국정원 지랄 드루킹하다 군가산 지랄 여군필하다 세월호 지랄 천안함하다 광우병 지랄 싼고기하다 담배세 지랄 유류세하다.
맞습니다. 감사합니다, 제이님. 어, 이 새끼들 질을 분리한 거는 다 아닥이야.
문재앙, 병신, 그냥 하야나 저해라 존나 쓰레기 새끼. 딱 봐도 운 좋게 뽑힌 주제야 라는 경제는 못 살리지. 허구한 날 북한에 펴주지. 서민들은 나락으로 가지 뭐 이딴 게 대통령 임지하여 간 게 돼지들은 아직도 정신 못 차리고 재앙 이빨지.
<laughs>
정신 차려라 병신들아.
감사합니다, 제시카님. 네, 오늘 두 번째 코너 벌레소년 음악사, 저의 음악 한 곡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보는 시간입니다. 이 노래는 그 김영철 그 씨발새끼, 그 천안함 살인자 그 개새끼가 문재인 씨발새끼의 어떤 비호 아래 내려오고 천안함을 가지고 농담 따먹기 하듯이 얘기를 하고, 어, 거기에 제가 존나 빡쳐갖고 만든 노래였어요. 음, 이 노래는 그런 어떤 시사성을 반영한 그런 노래인데, 제 노래가 이제 시사성을 반영하는 노래와 어, 또 시사성과는 먼, 예, 음, 그런, 그런 주제로 이제 우파 진영의 시각을 가지고 만드는 노래들로 이제 나눌 수가 있는데, 이 노래는 굉장히 시사성을 기반으로 만든 노래였죠. 어, 개인적으로 별로 조회수가 많이 안 나왔던 <laughs> 노래긴 한데, 저는 이 노래를 만들었을 때가 제 좀 기억에 남는 게, 이 김영철 개새끼가 내려와가지고 그 병신 같은 면상을 보자마자 노래가 다 떠올랐어. 어, 노래가 그 씹새끼가 와갖고 저를 천안함, 뭐 천안함의 주동자로 나를 보는데 말이죠, 막 이런 농담을 할 때 난 노래가 팍 하고 떠오르더라고. 이 씨발! 이게 떠오르는 거야. 그러면서 이 노래, 노래를 이제 바로 작업을 해, 작업을 해서 만들게 됐는데, 이 노래가 한 삼 일 만에 만든 노래였죠. 근데 이 노래 같은 경우는 두 개의 장르가 뒤섞여 있어요. 그리고 어, 노래가 조금 실험적인 음악이에요. 어, 그런 트랩 남부 힙합을 너, 전면에 깔고 뒤에는 갑자기 댄스 장르로 바뀌고 다시 남부 힙합으로 오는 뭐 이런 패턴에 샤우팅이 들어가는 이상한 노래죠. 곡 분위기가 좀 이상하긴 해. 근데 그거를 의도적으로 이제 생각을 했던 거고, 어, 노래의 가사에 있어서는 되게 존나게 진짜 씹어주고 싶었어. 존나 이 족같은 이 김영철 빨갱이 씹새끼를 존나게 씹고 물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 싶었어. 근데 어, 아무래도 김영, 김영철이라는 사람만큼이나 또 생각을 해야 되는 게 또 천안함 유가족분들이니까 그런 데서 제가 수위를 좀 조절했던 어, 노래이기도 합니다. 어, 사실 제가 이런 남부 쪽 음악을 잘 안 하려고 해요. 그게 트렌디한 음악이긴 한데 그런 음악을 안 하려고 하는 게 음악 만들고 나서 음악적 만족도는 좀 떨어져요. 뭐랄까, 음, 음악을 만들 땐 어떤 그 완성된 최종 작품이 이데아가 돼 있어. 머릿속에 어떤 이데아가 딱 남는 거야. 거기로 이제 내가 가까이 가는 거지, 음악 작업을 하면서. 근데 그 거리가 멀면 멀수록 작업을 할 때 힘들긴 하지만 만족도는 크는, 커, 커지는 거예요. 아, 내가 먼 길을 돌아왔지만 내가 최종적으로 생각했던 그 결과물에 내가 가까이 와 있다. 가까이 와서 이렇게 만들었다고 하면 만족감이 클 거 아니야. 근데 이런, 이런 음악들은 멀리, 멀리 떠 있는 게 아니라 바로 눈앞에 떠 있을 정도로 너무 간단해. 그러니까 사실 음악적 고찰이 필요 없고 그냥 누르면 바로 노래가 나오는 식이라서 사실 이런 노래는 제가 그렇게 선호하지는 않아요. 그래서 제가 약간 좀 장르를 섞어서 만들긴 했는데 굉장히 기괴한, 예, 장르의 음악이기도 합니다. 한번 같이 들어보죠. 살인자가 왔네. 들어보겠습니다.
Yeah, BugsBoy. I'm ready to fuck you. 하루 만에 만든 족같은 비트에 나는 내 목소리 싫어. 음, 네가 뭐라든 나는 끝없이 만들어. 건반은 불타 미디선이 뜨거워. 마이크는 쉴 날이 없어. 민 좋아 누를 겨를도 없어. 천배가 넘어 뉴스 보고 날아가 미쳤다는 걸 느껴. 천안함 살인자가 내 나라에 있어. 남한 땅을 밟는 저 족같은 모습이 이게 뭐 하는 짓인가 싶어. 참을 수 없어 다시 마이크를 들어. 멈추지 않는 비트를 박아. 비피엠 백이십오의 극혐 보이스를 박아.
네 귓구멍에 내 족같은 랩을 쳐 박아. 좌좀 새끼들이 그랬듯 네 귓구멍에 내 랩 박아. 박아 계속 박아 또 박아. 그래도 시비 털면 이펙트로 박아. 논리에 처발린 좌좀 새끼 앞을 가로 세로 다 막아. 다시 그 새끼 귀에 내 삼류 랩 존나게 쑤셔 박아. 그리고 내 입에 리본 달아. 그럼 여가부도 입 쳐 닫아. 아, 저 새끼 천안함 살인자야. Yeah. 아하. Right. 아, 저 새끼 천안함 살인자야. 아하. 천안함 살인자야. Uh. 뭐라? Yeah. 천안함 살인자야. Uh, come on. Come on. 야, 천안함 살인자야. Uh. 천안함 살인자야. Yeah, yeah. 천안함 살인자야. 유가족보다도 살인자가 더 대접받네 너. 그 새빨간 머릿속 언젠간 박살을 내주겠어. 유가족보다도 살인자가 더 대접받네 너. 그 새빨간 머릿속 언젠간 박살을 내주겠어. Yeah. 어, 유가족끼리 차별하는 너. 와라, 어. 현성월 연극단 이십구억 턱 내려기며정 이억 사천 살인자 김영철 이억에 하룻밤 천만원 워커힐 바까지 이게 누구 돈. 니가 낸 돈 아까워 마. 북한에서 핵 만들어 그거로 협박 다 잘 살 거니까 북한 욕하지마. 니들은 촛불 무고 개처럼 따라만 와. 그래서 얻은 게 바닷물 마를 때까지 핵 포기 안 한다는 게 손이야. 지금 저 새끼들 돈 없어서 쇼하는 거 안 보이냐? 그런 니들 대가리엔 빨간 물부터 안 빼냐. 문바닥 핵 빨아 갖다 바쳐 엄마가 적배 니 빡대가 빡에서 나온 거 아니냐. 천안함 유가족보다도 천안함 살인자를 향해 니가 더 등이 굽어 굽신굽신거리는 꼴어. 이거 없어 나는 욕이 나와 씨발 족같은 나라. 넌 북한 저기로 보내는 게 훨나도. 저 새끼 천안함 살인자야. 어, 저 새끼 천안함 살인자야. Yeah, 천안함 살인자야. 천안함 살인자야. 천안함 살인자야. 유가족보다도 살인자가 더 대접받네 너. 그 새빨간 머릿속 언젠간 박살을 내주겠어. 유가족보다도 살인자가 더 대접받네 너. 그 새빨간 머릿속 언젠간 박살을 내주겠어. Yeah, uh, I checked that out, fuck that show. BugsBoy, fuck joy, ha. Uh, what up? Uh, now let her go. Peace what? This song to the end. Uh. 드디어 끝.
네요. 제 노래 중에서 살인자가 왔네라는 노래 들어봤습니다. 이 노래, 이 노래는 꽤, 예, 몇 달 전에 김영철이 왔을 때 만들었던 노래죠. 어, 그리고 이, 이 노래에서는 지금 들으시는 이 베이스 사운드를 제가 만든 거예요. 직접적으로. 베이스 소리를, 예, 디지털 소리를 제가 만들어서 구현을 해봤고, 어, 가사도 좀 몇 개 바꿨어요. 예, 원래는 내 랩 빠가, 이게 내 좆바가였어 원래는. <laughs> 예, 가사 내용이 좀 더 자극적으로 좆바가였는데 이건 너무 세다. 내 스스로 이제 그래서 랩을 어, 가사를 바꿨죠. 그래서 약간 조금 어, 완화시켜서 만들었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어, 벌레소년 음악사, 어, 오늘은 살인자가 왔네였습니다.